삶의 5가지 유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그 선택을 통해서 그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. 보통 돈과 시간을 두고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유형은 돈은 많은데 시간이 없는, 대부분의 수입은 많지만 그 돈을 쓸 시간이 없는 전문직 종사자들이라든지 대기업 CEO들이라든지 그런 분들 있죠. 돈을 많이 벌어요. 정작 본인은 못 쓰고 와이프가 쓰거나 자녀가 쓰거나 이렇게 되는 분들을 말하죠. 그리고 두 번째 유형이 있습니다. 반대로 돈은 없는데 시간이 많은, 요즘 되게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고학력 졸업자들, 그 다음에 백수들을 말하죠. 흔히 많이 배웠지만 경제활동을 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을 말합니다. 세 번째 유형의 삶이 있습니다. 둘 다 없는 걸 말하는데요. 참 씁쓸하죠. 근데 참 씁쓸하지만 직장을 다니거나 자영업을 통한 많은 사람들이 이 세 번째 유형에 속한다고 합니다. 한 달을 열심히 살기 때문에 바쁘고 시간이 없고요. 한 달을 열심히 산 대가로 월급은 고스란히 그대로 빠져나가게 됩니다. 전 세계의 95%의 사람들이 보통 타입 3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합니다. 오히려 백수가 낫겠죠. 예, 시간은 있으니까. 그래서 많이들 취직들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자, 네 번째 유형이 있습니다. 둘 다 있는 거. 너무도 너무도 괜찮지만 이분들은 보통 1번의 유형의 분들이 65세 이후에 은퇴라는 걸 했을 경우에 타입 4가 되는데 이들은 둘 다 갖고 있지만 갖고 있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. 그건 뭐냐면 일단 건강이 없고요. 친구들, 또래 친구들은 뭐 이미 사망하거나 이미 병원에 있거나 없고, 그 다음에 아름다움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고 젊음을 일단 잃은 상태를 말하거든요. 예, 이런 유형의 분들을 되게 많이 보았던 것 같아요. 예, 저는 휘트니스업에 종사하면서 이 4번 유형의 분들을 많이 제가 운동을 시켜드렸는데 정말 돈이 많아서 비싼 회원권을 끊고 운동을 하지만은 정작 몸을 쓸 수 없고 그 다음에 이야기 나눌 사람조차 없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다섯 번째 유형이 있습니다. 둘 다 있는 거. 그리고 건강하기도 하고 친구는 0세부터 100세까지 전 세계 글로벌로 누구 하나 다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친구가 있고 아름답고 젊음을 갖고 있는 삶이 있다라고 합니다. 이 타입 5의 삶을 살기 위한 선택을 한다라면 여러분도 그 삶을 살 수 있고 이 삶을 살 수 있는 도구를 선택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. 보통 많은 분들이 이 직업에 따라서 내 삶을 선택하는데 그게 아니고 삶을 먼저 선택하고 도구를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저는 제 인생에 있어서 돈도 시간도 건강도 친구도 아름다움도 젊음도 다 이룰 수 있는, 가질 수 있는 도구가 무엇냐가 굉장히 중요했고 그 도구를 선택했고 그 도구는 다른 게 아닌 뉴스킨 비즈니스라는 도구였습니다. 이 뉴스킨 비즈니스 도구는 타입5의 삶으로 여러분을 살 수 있게끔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